안녕하세요. 텐텐 여러분 반갑습니다. TV실버입니다. 전유진 가수가 MBN 우리들의 남진에서 부른 모르리가 드디어 100만 뷰를 달성했습니다. 지금 현재는 지난 화밤에서 활동하던 때와는 달리 화밤에서 부른 노래도 그렇고 우리들의 시리즈에서 부른 노래들의 조회수가 조금은 저조한 편인데요. 그래도 일단은 전유진 가수의 조회수는 꾸준히 상승하고 있는 편입니다. 그리고 이번 달 2022년 마지막 12월 브랜드 평판 25위에 랭크되면서 여전히 브랜드 평판 지수도 30위 안으로 들고 있어 전유진 가수의 인기도는 여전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텐텐 여러분들이 해주실 수 있는 것은 물론 유튜브 조회수도 좋지만 네이버 TV 조회수와 좋아요 수가 많아야 되고 네이버 인기 동영상 순위가 올라야 모든 트롯 가수들의 순위가 상승한다는 것도 알아주시고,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음원 사이트 첫째 멜론에 가입하시고 멜론에서의 전유진 가수의 노래를 많이 들어주시기를 부탁드려봅니다. 앞으로 전유진 가수의 신곡이 나오면 무조건 멜론 등 각종 음원 사이트를 통해서 노래를 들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TV실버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